오사카로 갑니다.
行きましょう。
오사카까지 함께 가는 우리 동창.
실제로도 동창회도 실제로도 가는.
어? 아, 그러네. 오사카로 갑니다.
行きましょう。
기본은 한
네, 정갈한 데 길이 많아.
장난 아니구만. 또 먹어줘야지 또 배추.
그러게.
거품이 아 달다. 나 단데 약간 거품이 약간 녹는데 되게 부드러운 거야.
거품 진짜 부드럽다.
크림, 생크림.
권리를 좀 대신 줬지. 권리를 대신 줬지만 그래도 뭐 나중에 내가 나 혹시 나갈 때 또 다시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이거 내가 뭐, 이거 1인분이 아닌데?
잠깐만, 밑에 뭐 깔려있는 거지?
<laughs> 아, 판이 깔려 있어요.
아, 살짝 살짝 떠 있긴 하다.
예.
그래.
그러니까. 아, 근데 뭘 받쳤다고 쳐도 메뉴 상당한 많아.
많은 편인 거지?
그래도 많은 것 같아.
이거 우엉.
우엉이야? 얼핏 보고 자다랑이 포 썰어놓은 건 줄 알았네.
아니, 내가 아까 릴스로 본 데는 이 메뉴인데 다른 지점이야. 다른 가게. 먼데.
그렇네. 이거 다 핸드 드립으로 하는.
와. 우리나라에서는 힘들걸? 사람들 기다리다 지쳐가지고.
우리는
프림 아니야, 프림?
졸깃해.
그냥으로도 먹고 프림 타서도 먹고 하면 되겠다, 그치?
응.
너무 귀엽잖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잔이 다 다르네.
와. きれいきれい.
얼마나 되게 다양하네.
너무 뜨거울 것 같아. 이게 라이트라고? 이건 엄청 진하겠다, 그럼. 이거 나한테는 진한 게.
진해?
귀여운 뽀짝이네, 케이크.
이건 근데 약간 그 시판의 감성이 절로 나는. <laughs> 코스트코.
근데 제일 최근 해외 전철이 시카고에서 그런지 너무 쾌적하게.
응?
<laughs> 유럽에 비해서.
여긴 깨끗하지. 푹신푹신. 많은 사람들이 나오고 있어. 역시 이해. 근데 엑스포 가는 그거에서 약간 설렘이 있는 것 같아. 배번 받으러 가는 거. 이거 씹는 거야?
뭐 뭐야,
대박. 우리 저 위에서 밥 먹었었다고.
그지?
기억하냐고.
이러고 미즈노 갔다 왔던 영상을 이제 옆에 붙이는 거야.
어. <laughs>
참고하시라고.
여기 다시 올 줄 몰랐어. <laughs> 너무 웃긴다.
추억의 장소, 추억의 장소.
진짜.
저거 뛰는 것도 보이네.
진짜 뛰고 있어. 대박. 이미 다 해봤어.
해봤어, 막.
어?
예.
너무 추억 돋는데?
그러니까.
너무 오랜만이다.
해삼도 괜히.
괜히 또 기분이 막 또 그러네.
아, 그러네.
근데 여기.
미즈노 엔진을 지나가게 될 줄은 몰랐네. <laughs> 그 전에 있을 줄 알았어.
예상도 못했네.
아, 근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좋다. 잘한 것 같아, 위치 선정.
응.
딱 본사 옆에다가.
근데 옛날 코스는 여길 지나갔대. 본사 옆을. 근데 지금은 안 돌아가는데.
그것도 좋다.
의미 있겠다. 여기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아, 너무 반갑다, 근데. 여기 막 버스 서 있고 그랬던 것 같은데. 요 앞에서. 그 벌써 1년이 더 지났다니.
도대 가가지고.
미즈노. 미즈노.
여기 간판 찍었어.
100호
그래.
도대.
라나스. 러너야. 아니, 왜? 강남 스타일이 나와버려? <laughs> 와.
Hi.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Hi, wait, yeah. The t-shirt, collect at right at the end. T-shirt. Now, okay, this one wear on today and the run day Sunday.
Okay, okay. End of, okay.
Yeah. Hi, arigato.
Thank you. Thank you. 세 번 다 받았어요. 네, 티셔츠 받으러 갑니다.
아, 이 사이즈별로 들어가나 보네.
아, 난 medium이야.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laughs> 여기 너무 많이 주셔서 정리하는 테이블을 따로 두셨네.
와, 비닐 너무.
아, 여기다가
네, 그 번호 붙인 건가 봐요.
어디에 번호?
온통 이 외색이 아주 짙게 묻어있네.
와, 귀엽다.
먹고 만두 쿠폰은 따로 챙겨야지. 만두는 품 안에 넣어야지. 중요하니까.
하지만 얘네는 기록 12 신발에 붙이는 거다.
그 유명한 오사카 마라톤 뷔페. 미쳤다. 이거 먹으려면 32km까지 가야 돼. 근데 뭐가 엄청 많은데?
되게 많아.
오.
라면도 있어. 아, 끝나고 나서?
어, 오, 대박. 어, 미즈노. 오. <laughs> 이게 솔드 아웃이라 그래서
이런
가야 될 것 같아.
근데 뭐 디자인이 예뻐가지고.
이게 좀 귀여웠는데. 흰색이 이쁘다.
근데 기능 변티가 아니야.
아, 기능성 티셔츠야?
난 이것도 예쁜데? 이 핑크색이랑.
검은 것도 아, 근데 완전 다 나가긴 했네. 많이.
아, 그러네.
수량이 많이 없네. 이게. 아, 저것도 귀엽지? 이거 괜찮다.
이것도 귀여운데?
회색도 괜찮은 것 같아. 그지? 이게 괜찮은 것 같아. 내가 꼈다. 맞아. 기억난다. 어, 이거 내가 뛰었던 그 해의 영상인데?
뭐 있는 거 아니야?
아, 나 너무 약간 가슴이 웅장해지는데? 요칸? 스포츠 요칸. 오, 양갱, 양갱.
이거는 팥, 이거는 아몬드인가?
아몬드. 맛이 다른 거야?
마카다미아인가?
물어봐.
카카오.
아치치.
거리에 있어?
어, 이거 뭐 유명한 거래.
구분이 안 돼. 다른 맛인가? 뭐가? 맥주랑 먹어야 되네.
어디요? 그게 뭔데? 어디 어디? 다 늦어져가지고 예상보다. 오.
혀. 입인 것 같은데요?
고양이
토로.
아, 이거는 약간 말장난이네.
아, 토토로를 돈토로.
어.
어렵네.
젓가락 꽂아놓는. 너무 귀여운데 이거?
재밌네.
근데 괜찮다.
귀엽다.
약간 안 쓰는 후라이팬 같아. 해석 좀 부탁드려요. 일단 한 잔해. 고생하셨습니다.
내가 딱
아, 진짜 맛있다. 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사진 찍을까요? 아니요.
영상이에요.
아, 네, 제가
네. 제가 저 사장님 찍는 거예요.
아, 예.
<laughs> 유튜브.
괜찮습니까?
유튜브에 올려도 돼요? 유튜브에 올려도 돼요?
아, 오케이.
아? 따라주는 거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냥 딱 그.
여기까지.
아이.
아, 저. 48살 마스터입니다.
와.
하셨습니까? 아, 어, 와이프.
와이프 와이프.
표정 왜?
야,
야, 이거 무슨 의미지?
아주머니가 잘 났다.
아주머니가 잘났다.
아주머니가
아주머니가 잘났다. 짠. 과연 완주를 할 수 있을 것인가?
뭐라,
커피예요?
이거 좀 판매하면
난리나.
이 유튜브에 올라가도 돼요?
아, 네. 아.
한국에서 이거 올라오면 네, 한국에서.
大丈夫?大丈夫ですか? 아, はいはい.
아, 이거 오, 신기하다.
궁금 궁금 궁금. 아, 궁금 궁금.
오.
오.
커피.
미쳤다 미쳤다.
커피콩이 들어가 있어.
아, 그러네.
치즈 이렇게 해서.
아.
아니,
커피 소주.
담금주인데 커피 담금주.
먹어봐, 먹어봐.
커피 담금주를 한 거야.
먹어보세요.
커피콩 담금주 먹어봐.
어때요?
그 색이 나온다.
너무 맛있어?
맛있어?
오, 맛있어.
이거
이거 뭔데 되게 촉촉하게 생겼네.
그지?
녹차 마카다미아.
녹차 마카다미아. 너무 맛있어 보여.
아, 피곤하네.
이 피곤함인가?
아우, 완전 잘 잤어.
방금 괜춘?
방금 괜찮?
아, 쉽지 않다.
오빠가 어제 10시에 출발해야 된다고 200번 얘기해가지고 내가 지금 10시에
어제 뭐 거의 순경이 순경. 교통정리 다 했지.
세 번을 주문했어?
아 진짜?
님
많이 먹었네.
아
엄청 먹었네.
에?
담배 피러 나가면 한 잔 더 주세요.
나니?
여기서 부상당한다.
사다리, 사다리. 계단 아니야, 사다리.
아우, 처음 내려가는구나.
내가 어제 그 얘기했는데. 아, 바둥이야.
어머, 어머.
아, 신스프린트 온 것 같아. 오늘 만끽해도 <laughs> 내일 비 올 거니까. <laughs> 내일 비 올 거니까.
찍고 있어?
내가 이게 오늘 저 들고 있는 게 오늘이 마지막이야.
아니야.
지랑 나왔나요?
제가 어제 비행기표 이름이랑 성이랑 바꿨어가지고.
헐.
장동찬이세요? 뭐가? 장동찬이세요?
언승리. 언승리. 언승리, 언승리.
아니, 비행기 처음 타냐고. 술 먹고 술 먹고 티켓팅 하지 마.
아, 머리 아파.
이겨내.
와, 머리 존나 아파.
뒤지겠다.
찍히고 있는지 잘 몰라.
근데 카메라 들고 뛰면 에너지를 어떻게 먹어?
알아서 잘. 멈춰서 먹는 거. 멈춰서 먹는 거지 뭐.
일로 내려가 보자.
일로 일로 일로.
맞네, 멋진 멋진.
보이 대단한.
대단한.
이건 언제 올라갈까?
이거 한 내년 오사카 마라톤.
아, 근데 여기 3월에 너무 예쁘겠다.
벚꽃 피면 여기 쫙 다 벚꽃일 것 같은데? 그치?
너무 좋다. 어.
예쁘다. 화장실 설치 중.
문은 아직 안 간 거 아니야?
아니, 남자 화장실이야. 그냥 오픈돼 있는 것 같아. 남자 그 소변기였어.
가다 보면 나오겠지, 가다 보면.
이게 지금 옛날 건물이 아니고 새로 만들어서 <coughs> 콘크리트 건물이래. 실제.
새로 만든 거야? 오늘 가이드세요?
<laughs> 나도 인터넷에서 봤어.
좋은데?
그래서 안에 들어가면 막 엘리베이터 있고 이러더라고.
아 그러네. 야, 그 5만 브랜드가 다 있다.
일단 나이키 한번 가볼까?
그지?
주말에 찾으셨나요?
아디다스까지. 그러네. 나이키, 아디다스, 뉴발, 퓨마, 온, 아식스, 호카까지.
겹치는 게 있긴
다수가 푸마라니.
<laughs> 가벼워진?
진짜 개가벼워. 야, 다이어트 이렇게 하는 건가? 와, 진짜.
승훈이의 위장을 쉐이크아웃.
아, 저기 뛰는 데가 있네.
오! 섭씨가 계속 여기 오!
뛰는 노선이 있다고. 여기야, 여기, 여기.
내년 오사카야?
아, 힘들어요. 30초도 안 됐는데 팔이 아파. 나 진짜 존경한다, 진짜. 이거 들고 뛰는 사람들. 아, 이거 못해, 못해. 왼쪽, 왼쪽. 방구, 방구.
손잡이 뭐야? 너무 귀여워.
도착을 했습니다.
대박.
아, 그러면 은근히
텐션 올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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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사람이 너무 무서워. 아유, 힘드네.